한눈에 봐도 엄청난 거인이 왔습니다. 키 198cm에 체중 116kg, 발 사이즈 330mm라는 말에 이미 놀라던 한화 팬들이 이제는 그의 첫 불펜 피칭 모습에 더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불펜장에 울려 퍼지는 쾅쾅 소리가 온몸을 전율케 했다는 후문이죠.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가 호주 멜버른에서 열린 스프링 캠프 첫 불펜 세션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21개의 공을 던졌을 뿐이지만 포수 미트에 꽂히는 공의 묵직함이 예사롭지 않아 구단 코칭 스태프와 동료 선수들이 모두 정말 대단한 파워를 봤다고 입을 모았다는 것입니다. 스카우트가 직구 평균 151km, 최고 157km라고 귀띔한 대로 그의 공은 벌써부터 팀 분위기를 뒤흔들고 있죠. KBO 리그에서 보기 드문 체격 조건과 NPB에서 노히터까지 기록한 경력, 메이저리그 두 시즌을 거친 이력 등 빅리그로서의 존재감이 한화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는데요. 게다가 이번 캠프에서 폰세가 보여준 팬서비스도 예사롭지 않다고 하니 진짜 대박인 투수가 왔다는 기대감이 솟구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폰세는 류현진과 함께 원투펀치라는 말까지 나오며 2025 시즌 한화 마운드의 중추가 될 거라는 전망이 폭발적인데요. 과연 폰세는 어떻게 첫날부터 코칭 스태프의 눈도장을 찍었는지 자세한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2025 스프링 캠프 1차를 호주 멜버른 볼파크에서 진행 중인데요. 대부분의 투수들이 캠프 초반이라 가벼운 캐치볼 위주로 몸을 풀었으나 코디 폰세는 1월 28일 불펜에 올라 21개의 공을 던지며 힘찬 스타트를 알렸습니다. 사실상 몸 풀기 수준이라고 구단은 설명했지만 볼파크에 울린 공음은 전혀 가벼운 느낌이 아니었다고 하죠. 포수 미트를 때리는 굉음에 주위 동료들이 탄성을 질렀고 투수 코치와 스태프들도 흥미로운 표정으로 지켜봤다고 하는데요. 시속을 측정하진 않았지만 공을 받은 포수 최재훈은 간단히 던지는 것 같으면서도 묵직한 무게감이 장난 아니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포수를 맡은 최재훈은 폰세의 체인지업 움직임에 놀랐다고도 전했는데요. 이게 체인지업이라고 할 수 있나? 거의 포크볼처럼 뚝 떨어지는 궤적이다라고 설명했죠. 좌타자가 많은 KBO 리그에서 이 정도 낙폭의 체인지업이라면 범타 유도에 매우 효과적일 거라는 기대가 큰데요. 한화 구단도 좌타자가 많은 리그 환경에서 유리한 무기가 될 것이라며 대환영 분위기를 표시했습니다.
팬들은 폰세의 신체 조건을 듣고 이건 메이저리그급 괴물이라며 놀라기도 했는데요. 키 198cm에 체중 116kg, 게다가 발 사이즈가 330mm에 달하며 한화 선수 중에서도 압도적인 체구를 보이고 있죠. 덕분에 마운드에 서면 타자를 내려다보는 듯한 느낌이 강한데요. 이로 인해 포심 구속이 체감상 더 빨리 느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류현진의 체구도 크지만 폰세는 그보다도 더 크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였죠. 거구에 비해 팔 스윙이 짧고 제구가 좋다는 건 양상문 투수코치에게 인상 깊은 부분이었는데요. 폼이 흔들리지 않아 강속구 투수치고 볼넷을 많이 안 내줄 것 같다고 합니다. 실제로 폰세는 마이너리그 6시즌, 일본 프로야구 3시즌 동안 9이닝당 볼넷 2.4개만 허용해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죠. 폰세는 2015년 MLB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55순위로 밀워키에 지명된 뒤 오랜 시간 마이너리그에서 성장했는데요. 2020년 빅리그에 데뷔해 두 시즌을 보내며 4승 10패 등의 경험을 쌓았습니다. 물론 성적이 아주 뛰어나진 않았으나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생존력을 입증했다는 것만으로도 KBO 적응은 비교적 쉬울 수 있다는 평이 나오고 있죠. 2022년에는 니혼햄 파이터스에서 뛰며 8월 27일 소프트뱅크전에서 9이닝 노히트 노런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이 경기는 113구 1볼넷 1사구 6탈3진 무실점으로 폰세는 일본 열도를 깜짝 놀라게 한 대형 투수로 떠올랐습니다. 2023 시즌에는 라쿠텐 골든이글스로 옮겨 다소 부진했지만 그래도 1, 2군 합쳐 127이닝을 소화해 구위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걸 보여줬죠. 한화는 부상 걱정도 있었지만 시즌 중 127이닝을 던졌고 구속이 떨어지지 않았다며 폰세에게 전액 100만 달러를 보장했고 결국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한화는 코디 폰세를 2선발로 삼아 류현진과 함께 원투펀치를 구성하는 로테이션을 구상 중이라고 하는데요. 류현진은 이미 메이저리그 통산 78승의 레전드급 투수이며 폰세도 빅리그 경력과 노히터 기록이 있으니 어떤 시너지가 날지 기대가 커지고 있죠. 한화 구단은 둘 다 건강만 유지하면 25승 이상 합작도 가능하다며 낙관론을 보이고 있습니다. 포수 최재훈이 체인지업이 포크볼처럼 떨어진다고 감탄했다는 사실은 폰세가 단순히 강속구만 뿌리는 게 아니라는 점을 시사하는데요. 일본에서 이미 포크볼 감각을 익혔고 구속 차이와 낙폭이 상당해 KBO 타자들이 쉽게 대응 못할 수 있다는 전망이죠. 특히 좌타자 공략 시 체인지업이 핵심 구종이 될 가능성이 크며 우타자에겐 커터, 슬라이더 등 구종 다양성으로 승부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폰세 스스로도 싱커, 커터, 스플리터 등을 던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팬들은 지난해 라쿠텐에서 성적이 떨어졌다면 체인지업 등이 통하지 않았던 건 아닌가 라며 걱정하지만 구단은 결코 폼이 죽지 않았다고 말하는데요. 폰세도 일본과 한국 공인구가 비슷하고 난 이미 아시아 야구에 적응한 상태다라고 강조했죠. KBO는 일본보다 타자 위주 경향이 강하지만 스터프만 확실하면 성공 여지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폰세는 일본에서 친절한 팬서비스로 인기를 얻기도 했는데요. 사진, 사인 요청을 받으면 싫은 기색 없이 다 응해주고 심지어 SNS로 팬들과 활발히 소통했죠. KBO 팬들도 이를 반가워하고 있으며 폰세는 한국에서도 똑같이 하겠다. 나를 알아봐주면 언제든 주저 말고 말 걸어달라며 벌써부터 애정 공세를 펼칠 태세를 보였습니다. 결국 한화 이글스가 야심차게 데려온 거구 파이어볼러 코디 폰세는 스프링 캠프 첫 불펜 피칭부터 쩌렁쩌렁 울리는 공음으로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단 21개 공만 던졌는데도 포수 최재훈은 체인지업이 포크볼 수준이라 극찬했고 양상문 코치는 제구 안정과 간결한 폼이 인상적이라며 흐뭇해했죠. 이 엄청난 존재감은 한화 팬들에게 남다른 설렘을 안기고 있는데요. 폰세의 압도적인 체구는 KBO에서 보기 드문 스케일이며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를 오가며 노히터 게임까지 남긴 경력도 마음을 들뜨게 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류현진과 폰세 두 명의 빅리거 출신 선발을 전면에 내세워 2025 시즌 대반격을 꿈꾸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후반부터 조금씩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젊은 타선과 결합하면 가을 야구를 넘어 플레이오프, 더 나은 목표도 노려볼 만하다는 조심스러운 전망도 나오고 있죠. 결국 이 모든 기대감은 폰세가 KBO 타자들을 상대로 얼마나 공략력을 발휘하느냐, 부상 없이 이닝 소화력을 보여주느냐에 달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불펜부터 폭발적 구위를 뽐낸 폰세가 시즌 개막 후 진짜 재능 폭발을 보여준다면 한화는 오랜 암흑기를 끊고 가을 야구 무대에서 다시 날아오를 수도 있습니다. 2025 시즌 과연 이 거구 파이어볼러가 한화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시즌 개막이 너무나 기다려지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